아, 안 돼!
오늘의 메뉴는
오이김치.
이 부추가 서울에서 보던 부추랑 다른 건데 어떤 부추인가요?
이게요, 재래종이라 그래요. 재래종.
재래종. 요걸로 오이김치를 담은 게 더 맛있나?
어, 훨씬 맛있지. 부드러운 뻣뻣한 찌개, 부침개, 부침개하거나 찌개하거나 그렇게 해야지.
보통 뻣뻣한 거는 부침개에 부쳐 먹을 때 오이는 얼마나 재놓나요?
오이를요, 한 시간.
소금물 농도는
내가 찍어 먹어갖고 그렇게 하는데. 많이 하는 사람들은 뭐 십 대 일.
십 대 일.
아, 십 대 일. 물 십, 소금 일.
한 시간 해둔 다음에 이렇게 물기를
이렇게를 건져가지고 썰어 담아야지.
대충 분량을 말씀해 주시죠.
그냥 양파 세 개.
오이 스무 개?
양파 세 개, 찌개 오이 열다섯 개요. 양파 좋아하는 사람 많이 넣으면 좋아. 양파김치도 담아 먹잖아. 이런 것은 정한 것이 없어. 부추도 많이 넣고 싶으면 많이 넣고, 조금 넣으려면 조금만 넣고. 부추 좋아하면 저런 재래종 부추는 맛있어. 요즘 양파는 햇양파라 순해. 조금 맛이. 많이 넣으세요.
가을 양파는 좀 진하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 맵고.
응, 진해. 매웠고. 끝.
잘 된 거를 이렇게 눈으로 보고 알 수 있나요?
근데 이게 좀 보들보들 하잖아. 이렇게.
아, 만지작만지작해서 안 부러지고 굳이 안 먹어봐도 된다.
어, 어, 어. 이거. 그렇게 고춧가루를 적극 조금 넣고 새우젓 이만큼 하려니까 두 수저하고 마늘 숟갈 넣으면 한 네 숟갈 넣었다. 생강 한 톨, 생강 이만큼 내가 버물러 놨어.
젓갈, 고춧가루, 마늘, 생강,
생강, 새우젓 좀 넣고 설탕 조금 넣고 죽, 밀가루 죽,
음, 밀가루 주, 풀.
음, 밀가루 죽.
이게 부추는 나중에 버무리고 오이부터 버무리는 이유는 뭔가요?
예, 부추는 살살살 으깨진 게 으깨지니까 다 하고 나오고, 오이는 오이가 이렇게 고춧가루가 묻으라고 이렇게.
자, 좀 이렇게 좋은 요리를, 아니, 오이를 고르는 기준.
이렇게
오이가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어, 청오이도 있고 이 백오이도 있는데 백오이가 조금 단단하다고 하더라. 청오이, 응, 가시오이가 청오이.
가시오이가 청오이인가요?
그게 조금 쇠야도 괜찮고, 이건 가시오이는 쓴, 쓰면 안 해. 근데 이것은 까딱하면 쓴, 쓴맛이 나오는 오이가 있어.
음.
그리고 비가 안 오고 가물으면 또 오이가 써.
거의 다 버무려지면 마지막에 부추를.
응, 다 해갖고 부추는 살살살 해요.
오이김치 의외로 간단하네.
뭔 개소리야!
처음부터 간단한 것은 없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점점 익숙해지고 즐길 수 있게 될 거라고 친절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맛의 포인트는 뭐야?
간이 적당히 절여져야 하고, 내가 해보면 그 뻗은 부추로만 안 맛있어. 이렇게 가늘은 놈을 해야지.
좀 맛있게 있게 보관하는 방법은 뭐가 있나요?
이거 그 상태로 김치냉장고에 넣고 먹어야지. 다 됐어요.
참, 엄마는 씹을 때 소리가 어떻게 그렇게 소리가 나는지 모르겠어.
그래? 그 이게 어, 밀가루 더 맛이 났더라고.
아삭 아삭 아삭. 오늘의 포인트! 오이는 쓰지 않는 것을 고르는 게 중요해요. 부추는 얇은 재래종을 택하시고요. 버무릴 때는 부추가 상하지 않도록 오이와 양파부터 합니다.